검은콩 식초의 건강효능. 검은콩을 식초에 담가 마시면 건강에 좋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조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건강 습관입니다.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 이소플라본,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여기에 식초의 아세트산이 더해지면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검은콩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압 안정과 혈중 지방 감소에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또한 유기산이 피로물질을 분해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을 높이는 경향이 보고되었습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볶은 검은콩 한 컵을 현미 식초 2컵에 담가 7일간 숙성시킨 뒤 하루 한두 스푼씩 물에 희석해 식사 후에 마시면 됩니다. 단, 공복 섭취는 피하고 위가 약한 분은 조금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검은콩 식초는 혈관 건강과 혈당 조절을 함께 돕는 천연 보조식품입니다. 약이 아닌 음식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죠. 오늘부터 하루 한 스푼의 검은콩 식초로 당신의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보세요.